사랑하는 아버지께. 이렇게 편지를 쓰는 게 어릴 때 이후로 처음이라서 그런지 조금 기분이 이상하네요. 이런 편지도 사랑한다는 말도 좀 더 많이 했어야 했는데 벌써 가족의 품에서 독립할 나이가 되었군요. 지난 팔 년은 이제 아름다운 추억이 되었어요. 학원에서 한 공부도 여기저기에서 한 아르바이트도 힘들었지만 이제는 추억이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을 보면 이제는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수 없는 시간이 되어버렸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이제는 함께한 시간을 밑거름 삼아 앞으로 나아갈 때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면 그건 거짓말일 거예요. 저는 어떤 일을 하게 될까요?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까요? 모든 것이 안개 속에 숨어있는 것 같아서 두렵기만 해요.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인간계를 구한 용사의 딸로서 아버지가 구하신 이 세상을 한층 더 발전시키겠어요. 물론 제가 성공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최선을 다하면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주인님, 성에서 마차가 왔습니다. 아가씨를 맞이하러 왔다고 하던데요.
저를 성으로요? 혹시 무슨 일인지 아시나요?
저희는 아가씨를 성으로 모시고 오라는 명령을 받았을 뿐입니다. 어서 마차에 오르시죠.
오, 잘 와주었다. 이렇게 장성한 모습을 보니 감회가 새롭구나. 처음 용사의 품에 안긴 그대는 작은 어린아이였거늘.
이게 다 폐하께서 이 왕국을 훌륭하게 이끌어주신 덕분입니다.
오늘 짐이 그대를 부른 것은 다름이 아니라 그대가 이 나라의 대신이 되어줬으면 하기 때문이다.
예? 제가 대신이라니...
짐도 그대의 아비인 용사로 인해 왕국이 구원받은 이래 온 힘을 다해 이 나라를 이끌어왔노라. 그리고 짐을 도와 이 엠브리오 왕국을 발전시킨 인재는 바로 그대라고 생각한다.
전하, 황공하옵니다. 허나 저는 이제 막 사회에 발을 들인 미숙한 자입니다.
아니다. 짐은 그대가 소녀 시절에 보여준 능력을 높이 사고 있노라. 그러니 짐을 도와 국정을 이끌며 그대의 젊은 패기를 왕국의 발전에 쏟아부어 보도록 하라.
하지만 폐하, 정말로 저 같은 사람이 대신 같은 중책을 맡아도 될런지요?
그 문제라면 걱정하지 말게나. 자네가 제 몫을 다 할 수 있도록 이 콘라드가 최선을 다해 가르치도록 하겠네.
오늘은 즐거운 날이로다. 그대가 훌륭한 대신이 되는 날을 기대하겠다.
아가씨는 엠브리오 왕국의 대신이 되기 위해 성에 들어가 정치 공부를 시작했다. 왕을 보좌하며 나라의 대소사를 관장하는 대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바로 정직과 앞날을 내다볼 수 있는 현명함이다. 물론 어릴 때부터 천재로 불려온 아가씨의 앞에서 정직과 현명함을 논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였다. 그녀는 동쪽의 정글을 개척하고 서쪽의 사막에 물을 끌어들이는 등 왕국을 개발해 막대한 부를 창출했다.
북쪽 지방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방한 장비의 수급이 더 필요하겠군.